대기자 뉴스입니다. 교육급여 대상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교육활동 지원비, 이제는 바우처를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중요한 소식입니다. 한국장학재단의 교육급여 바우처는 초중고 학생들이 교육활동 지원비를 교육활동에 집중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카드 포인트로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기존 현금 지급 방식에서 이십삼 학년도부터 바우처 신청인 본인의 카드에 포인트로 지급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지급수단은 신용, 체크카드는 물론이고 간편결제에 신용카드 발급이 어려운 대상을 위해서 바우처 전용 카드 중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편리해졌습니다. 혜택도 상당한데요. 초등학생은 사십육만 천 원, 중학생은 육십오만 사천 원, 고등학생은 칠십이만 칠천 원이나 연간 지원합니다. 유흥과 사용업종이 아닌 교육 목적의 물품과 서비스를 구입하는 것이라며 카드 결제가 가능한 대부분의 업종에서 사용 가능하며 스마트폰에서 간편 결제도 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만 십사 세 이상 교육급여 대상자인 학생 본인과 보호자, 교육급여 신청인이라면 교육급여 바우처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지금 신청하세요.